예, 오늘 이 시편 삼십이 편의 말씀은 앞에 제목에 다윗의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스길. 이게 나나주 일 번에 보면 교훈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 이제 이 시를 통하여 교훈하고자 하는 목적. 특별히 이 시편 삼십이 편은 회개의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에는 모두 한 일곱 개 정도의 대표적인 이 회개의 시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삼십이 편, 오늘 본문의 시편이고, 그 외에도 육 편, 삼십팔 편, 또 유명한 오십일 편이 있죠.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백이 편, 또 백삼십 편, 백사십삼 편, 이렇게 모두 일곱 개의 시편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이 시편 삼십이 편은 이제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참회의 은총을 경험하고 이것을 후세에 교훈으로 남긴 찬양의 시입니다. 어, 회개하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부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죠. 그런데 이 회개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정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거는 회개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회개를 통해 죄사함의 은총을 받을 수 있다는 건 이 세상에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아주 귀한 몇 안 되는 행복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죠. 어, 복이 있도다. 이 복이 있다라는 말이 아쉐레 이래서 행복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행복하여라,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정말 큰 행복이 있는 사람은 누구냐? 허물의 사함을 받고 또 자기 죄가 가려진 자. 허물의 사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허물이 드러나야죠. 허물을 하나님께 아뢰야 되고 내 허물이 무엇인지를 하나님께 애통하는 마음으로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마음이 딱딱하게 굳은 사람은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뭐가 있냐? 난 하나도 잘못한 게 없다. 아주 강박하게 나갈 수 있죠. 이게 사실 여기 허물의 사함이라는 말, 이게 이제 허물이라는 말이 페샤라는 말인데 하나님을 대항하는 반역적인 고집스러운 마음을 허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심을 속이고 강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 이게 허물입니다. 또 죄가 가려진 자 이렇게 돼 있죠. 죄. 아, 죄라는 것은 아, 특별히 이제 아, 과녁에서 벗어나는 것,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길, 복 있는 사람의 길이 있죠. 어, 악인의 자리에 서지 않고 교만한 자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이 길이 있는데 벗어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것, 이게, 이게 복이죠. 근데 죄는 뭐냐? 가다가 자꾸 가야 될 마땅한 길에서 벗어나는 것. 자, 우리가 이렇게 허물이 있고 죄가 생기면 제일 먼저 우리의 마음이 병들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병들면 그 다음부터는 병든 것들을 좋아하고 병든 것들을 따라가고 병든 것들을 즐기고, 이게, 이게 그래서 심령이 병들고 그 다음에는 몸도 병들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마음이 이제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허물과 죄를 사함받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가려진 자. 여러분이 가려졌다라는 건 이제 덮여졌다 이런 말입니다. 덮여졌다. 그래서 키포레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성막에서 하나님의 언약궤 위에 이 덮인 시은좌라고도 하고 속죄소라고도 하는 이 뚜껑, 덮개, 성막의 덮개를 키포레트라고 그러죠. 그래서 덮다. 그래서 이 시은좌는 피를 뿌려서 덮습니다. 우리 죄를. 그래서 우리의 죄가 덮여진 자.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허물과 모남과 못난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가려주시는 거죠. 용서해 주시고 허물 많은 우리를 허물 없다고 가려주시고 괜찮다고. 그러니까 자녀들이 엄마를 속이고 어릴 때 거짓말을 해서 몰래 엄마 지갑에서 돈을 가지고 낑낑거리면서 숨기고 있다가 발각되면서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펑펑 울면서 죄송하다고 무릎을 꿇고 빌지요. 그때 꼭 안아주면서 괜찮다, 토닥토닥. 이게 뭐냐? 가려진 자. 죄가 있습니다. 근데 덮어준 거죠. 여러분, 우리가 형제의 허물을 용서해 줄 때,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줄 때 뭐라 그러냐면 허물을 덮어준다 그러죠. 허물이 있습니다. 못된 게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덮어주는 겁니다. 덮어주는 것. 자, 이절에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 그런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러죠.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 음, 여러분이 간사함이 없는 거, 이게 마음에 두 마음을 자꾸 품고 다른 생각을 품는 사람들입니다. 예. 특별히 이 간사함이 없더라고 할 때 이 간사함은 아, 이제 입술의 간사함을 의미합니다. 내 입술에서 나오는 잘못된 꾀들과 나쁜 말들, 이간질시키는 말들, 이게 이제 간사함인데, 이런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 여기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는 건 죄가 없어서 정죄를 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것. 죄 있는 자, 죄인을 죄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죄인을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죠. 여기 당하지 않는다라는 말, 이게 이제, 아, 이제 칠십인역 헬라어 성경에 보면 λογίζομαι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요거는 회계 전문 용어입니다. 아, 원래 이렇게 잡힌 예산을 요렇게 쓴 것으로 이제 장부 회계 처리를 해주는 거죠. 죄인인데 의인으로 하나님이 장부 처리를 해주시는 겁니다. 무엇으로? 아, 대속의 피로 덮어서 용서받은 자처럼 여겨주시는 거죠. 자, 이 말씀이 로마서 사 장 육 절 이하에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죠. 로마서 사 장 육 절을 보시면 사 장, 예, 로마서 사 장 육 절에 아, 불법이 사함을 받고, 이게 이제 허물의 사함입니다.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칠 절이죠. 팔 절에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 죄를 인정하지 않을 사람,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라고 이제 오늘 본문에 말씀을 하죠. 여기 이제 인정하지 않는다. 여기도 똑같이 λογίζομαι라고 하는 회계 전문 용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이 하나님께 이런 은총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날 신약의 성도들에게는 뭐냐? 아, 의롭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믿는 자에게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시는. 그래서 오 절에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신다 그럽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삼 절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다. 여기 여겨진 바 되었다. 이게 아 이제 그 우리 사 장 팔 절에 이제 인정하지 않는다 같은 말입니다. 다 여겨졌다. 회개 전문 용어입니다. λογίζομαι. 그래서 나는 허물이 많고 연약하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그분의 피로 덮어주시고 이제 너는 죄 없는 자야 라고 그렇게 여겨주시는 것. 이 은총을 입은 자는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복된 사람으로 만들려면 이 은혜가 흘러갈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볼 때 참 못되고 못마땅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어느 날 와서 자기의 죄, 잘못을 인정하고 미안하다고 하고 나에 대한 태도가 누그러지고 뭔가 좀 바뀌려고 할 때 그를 넉넉히 받아주면서 허물을 덮어주는 것. 음. 세상에 강박한 사람들은 요즘에는 내가 허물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토하면 진다, 이런 이상한 생각이 있어서 잘 말을 안 합니다. 그런데 죄 사함의 은총을 받은 성도들이 그의 허물이 있음을 알고 자기도 알고 내가 그의 허물을 본다는 것도 그도 알고 <laughs> 다 아는데도 덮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덮어짐을 경험한 사람이 흘려보낼 수 있는 은혜입니다. 그럼 나중에 물어봐요. 아, 내가 이렇게 잘못하고 실수하는 거 아는데 왜 참았어요? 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세요? 그때 내게 주신 은혜를 나누면 마음이 열립니다. 우리가 이런 복을 경험하고, 아, 참 내가 못되고 참 이게 허물도 많은데 하나님이 그냥 나를 없는 자처럼 덮어주시는구나. 여러분, 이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 안에 큰 복이 있죠. 어, 세상에 뭐 좋은 곳을 가고 뭐 맛있는 거를 먹고 좋은 집에 살고 돈이 많고, 이거는 마음이 청결한 것에 비교할 바가 안 됩니다. 마음이 짓눌리면서 그런 걸 누릴 바에야 정결한 마음이 훨씬 낫죠. 자, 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경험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자, 내 안에 허물과 죄가 있는데 이거를 하나님 앞에 토설하고 잘못했다고 고백해야 되는데 이게 아주 이게 고집이 있는 거죠. 다윗도 입을 열지 않고 낑낑댈 때 어떻게 합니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자, 뼈가 우리 인체에서 가장 강인한 부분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뼈가 쇠해서 녹을 정도까지 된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죄와 죄의 무게와 죄책감이 나를 짓누르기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도 이걸 기뻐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걸 알아요. 사 절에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성령께서 책망하시고 성령을 소멸하고, 그게 막 마음에 어두움이 있고 아주 힘들죠. 주야로 나를 누르시. 그러니까 이거를 토설하고 고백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견디지 못할 정도까지 막 짓누릅니다. 그때 어떻게 됩니까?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그 진액이 빠졌다. 완전히 지친 거죠. 사람이 열심히 놀다가 지칠 수도 있지만 죄를 쌓아두다가 지치는 사람도 많습니다. 죄의 무게에 갈수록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막 관계가, 하나님과 관계가 경직이 되고 짓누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관계도 어색한 관계가 가까이 해야 되는데 점점 막 짓누르고 무겁게 누를 때, 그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 짓누르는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진짜 행복한 건 뭐냐? 이 죄가 가리어지고 사함받는 건데 이거의 무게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죄의 무게에 좀 더 예민해져야 됩니다. 죄를 막 이렇게. 오 절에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자, 이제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겠다. 그래서 주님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니, 자, 여태까지는 죄를 숨기고 있었습니다. 여기 죄를 아뢰고 여기 죄악을 숨기지 않았다. 죄악은 죄의 결과들이죠. 행했던 일들. 여러분, 이 죄, 죄가 고구마 줄기 같습니다. 마음에 이 마음을 품었으면, 죄를 품었으면 이 죄로 인해서 고구마 줄기 같이 딸려 나오는 악행들이 있죠. 저 사람이 밉고 아주 꼴보기 싫으면 어떻게 합니까? 막 말로 함부로 할 뿐만 아니라 행위로도 여러 가지 면으로 막 악행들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게 죄가 고구마 줄기처럼 이렇게 쫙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짓누르니까 이 마음을 내가 이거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이걸 토설하기 시작할 때 여기에 함께 딸려오는 모든 악행들이 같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다 하나님 앞에 토설해야죠. 자, 토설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내 죄악을 사하셨다. 이렇게 고백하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토설하면 복이 있는데 우리가 이 잘못을 감추는 걸 끝까지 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교만할 때, 다른 말로 하면 내 자존심을 내세울 때. 뭐 사실 지킬 것도 별로 없으면서 이 알량한 자존심 하나로 죄의 히스토리를 쌓아가는 거예요. 고집 부리고 아니라고 그러고. 근데 지나고 보니 이게 하늘의 복을 누리는데 아주 치명적인 어려움을 끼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자, 이 경건한 자라는 말은 하나님의 언약에 헌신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를 갖기를 원하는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 주께 기도할지라. 그죠? 그러니까 주를 만날 기회를 얻는다. 물론 이 시편에서는 하나님의 성막에 들어갈 때 예, 이 정결례도 해야 되고 이, 있죠. 주님께 예배드리는 날이 있고 절기가 있고 규례가 있고, 우리는 사실 지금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 더 강박한 심령을 갖고 사는 시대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잘 토설하지 않습니다. 자꾸 토설해야 돼요. 자꾸 정결한 마음으로 기회가 되는 대로 깨달아지는 대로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자꾸 하루를 돌아보며 나의 허물과 완악함을 회개하고 이 연약함을 하나님의 성령이 만져주시도록 기도해야죠. 성령께 만진 바 되어서 나의 입술이 점점 정결하게 되고 나의 심령이 점점 정결하게 되고 나의 손이 점점 정결하게 돼야 되는데 아주 고집을 부리고 이러고 있습니다. 칠 절에 주는 나의 은신처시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이 보니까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신처가 되시고 보호해 주시는 보호자가 되시고, 내 마음에 죄가 찰 때는 하나님이 은신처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한 피할 분이 되시는 거죠. 근데 이제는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가 됩니다. 이게 누가 얻을 수 있는 복이냐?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진 자가 얻을 수 있는 복이라는 겁니다. 팔 절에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자, 이렇게 회개하고 참회하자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통하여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그래서 회개한 자, 애통하는 자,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은 뭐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겁니다.
마음의 죄가 꽉 찬 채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토설해야죠. 구 절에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러죠. 여러분, 말, 노새 특징은 한번 고집을 부리면 맞아도 굽히질 않습니다. 아주 외통수, 똥고집이라 그러죠. 끝까지 굽히지 않는, 이게 말과 노새의 특징입니다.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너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그렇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들나귀 기질, 예. 들나귀처럼 되지 말라는 거예요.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토설하고 절제하고, 재갈 물린다고 그러죠. 절제하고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주시는 귀한 열매 중에 하나는 맨 마지막에 온유와 절제죠. 절제. 딱 절제하고 죄에 대해서 절제하고 마음의 충동을 절제하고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단속하지 않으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않겠다 그럽니다. 우리가 죄의 충동을 절제하면서 나의 외고집을 꺾으면서 하나님 앞에 토설하며 참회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십 절에 말씀합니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는 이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그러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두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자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결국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 마음이 정결하고 정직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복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 가지 많은 복을 이야기합니다만 가장 귀한 복은 죄 사함을 받고 우리의 죄가 덮여진 자, 그리고 이 복을 누린 사람이 할 수 있는 큰 은혜의 선물, 우리 주변에 줄 수 있는 은혜의 선물은 뭐냐? 나의 이웃의 죄를 사하고 용서하고 그의 허물을 덮어주는 자. 여러분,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을 요즘 갈수록 보기가 어렵습니다. 뉴스는 허물을 들춰내는 게 뉴스죠. 추적, 탐사, 보도 다 들춰내는 걸 좋아합니다. 뒤에서 험담하고. 근데 성도는 갈수록 덮어주고 갈수록 이해해주고 안아주고, 여러분, 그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샬롬과 죄사함을 얻은 자의 깊은 기쁨과 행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죄사함의 복, 죄사함의 행복, 죄사함의 짜릿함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의 성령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사 죄사함의 복, 허물의 사함이 허물이 가려짐을 입는 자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 또한 조급하고 쉽게 판단하고 정죄했던 심령을 내려놓고 덮어주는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